변수가 너무 적어요. 턱도 없이 적어요.
오? 찬란한 아이템? 한 개만 장착한 애는 찬란한 아이템으로 되는데? 애들한테 아이템 하나씩 넣어서 찬란한 템으로 만들어줄까요? 수사까지 싹 받고. 여긴 뭔데 오랩을 가냐? 아, 하지만 찬란한 구원이라면 어떡할까? 느낌이 다르지, 앞라인이. 처음에 녹일 수 있는 애가 없지. 여기서 그것까지 나오면 좋겠다. 빌붙기 같은 거. 그럼 찬란한 아이템 복사하나? 오리스 집행자 감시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 친구를 들고 가는 게 맞을까? 이성이 되면 그냥 쓰는 게 나을지도. 구인수가 나와서 구인수를 일단 만들어주고
자운 없는 필토버는 무의미할 뿐.
가고일을 만들어주고 정손을 암베사 쪽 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이 친구한테 미시로 들어갈게요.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찬란한 템 네 개 들어가 있어. 여기서 이제 빌붙기가 뜨면은 나도 궁금하다고. 아, 안 달아요, 앞라인이. 앞라인이 건재해요. <laughs> 이게 재미지. 근데 찬란한 아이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돌리겠습니다. 투자를 가져가자, 이거. 투자를 가져가서 뭐 앞라인이 녹을 일은 전혀 없습니다. 당장엔. 아, 녹았네? 아, 찬란한 대천사 같네요, 여기도. 여기도 그러면 찬란한이면은 인정이긴 하지.
여기서 암베사 앨리스, 앨리스는 이미 팔렸네. 곡궁을 가져갑시다. 곡궁을 가져갈게요.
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성변까지 받은 투사면은 차라리 이렇게 가는 게 일단은 나을 것 같아요. 이러면 이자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 정도까지 했으면 이자 봐도 되지 않을까? 치감을 하나 딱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? 와, 저거를 무빙으로 피했네, 제리. 저 똑똑한 새끼.
우린 전쟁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.
암베사가 떴는데? 이러면 얘기가 좀 다른데?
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.
루난을 차라리 갱플, 갱플한테 주는 쪽으로 갈까? 껌을 차라리 하나 만들어서. 아, 도장은 근데 찬란한으로 안 쳐줘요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그러니까 도장은 찬란한으로 안 쳐줘가지고. 계엄령? 암베사 케이틀린? 사우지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사우지온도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고.
이건 방해만 돼.
차라리 암베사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겠죠? 팔렙 가서 reroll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하긴 마련.
거미줄 멋지지?
지금 찬란함만 여섯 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모든 챔피언한테 찬란함을 한번 껴볼 겁니다.
학살은
어, 제이스가 떴네? 제이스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구나.
이리 와, 같이 놀자고.
일단 네가 끼고 있을래? 루난을 또 누구한테 줘야 되냐. 아, 복잡하다. 루난이 일로 들어가고 제이스가 만약에 뜨면은 절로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약간 정리 좀 해봅시다. 다리우스는 이제 더 이상 안 찍을 거잖아. 다리우스는 팔아도 되잖아. 구렙을 가는 게 맞을 것 같다, 느낌이. 구렙을 가서 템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어, 이거 갑시다. 이거를 내가 원했거든요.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서 이렇게 가겠습니다. 재조합기가 떴는데 차라리 재조합기를 루난에 돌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?
날 찾았나?
무대는 만들 것 같고 이 친구를 재조합기를 돌립시다. 두검이 떴네? 전염성이 제, 자꾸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구 레벨 때 reroll 포인트 모아가지고 reroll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reroll 포인트는 일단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.
내 손에 죽어라.
여기서 이제 저녁갑주를 갑시다. 이 친구한테 저녁갑주 넣어서. 근데 찬란한 아이템들이 되게 아이템 이름이 이뻐요. 별의 균형도 그렇고 이러면 수호상 돌갑옷, 공정의 주먹, 면죄, 엉-, 영겁의 속삭임, 고인수의 심판, 빛나는 죽음의 검 이러면서 빛나는 죽음의 검은 좀 짜치긴 한다. 여튼간에 되게 좋아요. 이, 이쁜 아이템 이름들이 되게 많습니다. 슬슬 파워가 많이 딸리죠? 이게 육정복자가 아니라서 좀 딸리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. 육정복자를 가면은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한 판만 더 지고 레벨업 치고 육정복자를 찾을게요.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친구한테 빠지고 최후의 속삭임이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.
제이스한테 차라리 두 개의 템을 넣어줄까? 피바라기도 넣어주고 싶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 암베사한테? 근데 피바라기가 뺏겼네.
엔진 가동.
앨리스는 뛰었어요.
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. 귀염둥이, 날 실망시키지 마.
이게 결국에는 모두한테 찬템 들어가는 거라 좀 약하기는 할 거야.
걱정 마. 금방 끝나니.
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좋은 거라. 아, 근데 빅토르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. 아쉽지만. 그러니까 나도 빅토르한테 넣어주고 싶은데 빅토르한테 들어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. 컷 내고. 암베사를 내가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.
온 세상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.
아니, 덱은 되게 재밌지 않아? 순방을 하더라도 나는 이런 거는 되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함. 주검을 차라리 가서 이 친구한테 그냥 삼 템을 넣어줍시다. 누구 하나는 삼 템 들어가는 게 맞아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
으. 제이스가 녹으면 안 되는데? 그렇지.
박살을 내주마.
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배치가 이게 최선이지 않을까? 으, 이래도 지면은 어쩔 수 없기는 해. 그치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.
진짜 암베사 한 마리만 뜨면 되는데. 아, 암베사가 안 뜨네. 이거 암베사 한 마리만 떠도 됐을 것 같긴 한데. 진짜 딱 한 턴만 버티면 되는데. 어떻게 한 턴만 안 되냐? 아, 엘리트 팔고 엘리트 그냥 할 걸 그랬나?
날 살짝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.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
아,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될 것 같고 뭔가, 아우, 됐다. 이러면 암베사 삼성을 띄웠거든요? 오! 나 순간 내정지 와가지고 앨리스 팔까 말까 고민했단 말이야. 어, 다행이다.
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.
어, 암베사 띄웠어요. 이러면 그냥 이 친구한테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? 그리고 네가 이걸 들고 있고, 구원이 차라리 얘보단 구원이 낫지 않을까? 이렇게? 이렇게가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? 저녁 갑주 하나가 놀기는 하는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. 그냥 딱 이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? 아무리 찬란한 템이어도 암베사한테 삼 템 들어가는 느낌은 또 다릅니다.
소용없다.
<laughs> 이제 상대가 안 돼요. 아, 끝났어, 끝났어. 이제 상대 안 돼. 코르키가 삼성을 보기에는 좀 아직 멀었고, 그 다음에 럼블이 이성 띄우면은 뭐, 럼블 이성 띄운다고 뭐 달라질 것 같지는 않아. 이 친구가 자꾸 배치를 안 바꾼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냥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끝났습니다.
무릎 꿇어라.
결국에는 모두에게 찬란한 템이 들어갔죠? 이러면?
날 실망시키지 마.
그렇지. <laughs> 나가버렸죠. 이게 찬란한 템이 어떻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됩니다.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아, 편안하다.